할렐루야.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이제 마지막 일곱 재앙을 알림으로 본문 말씀이 시작하고 있지요. 재앙에 앞서서 일단의 무리들이 찬송을 부릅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극심한 박해와 피해를 입힌 이 사탄의 세력에 끝까지 저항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이마와 오른손에 표를 받지 않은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거문고를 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노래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이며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그 내용이 삼 절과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이렇게 노래를 찬양을 불렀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은 의롭고 참되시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만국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 와서 경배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이후에 일곱 대접의 마지막 심판이 임하는데 이 모든 것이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처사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 절 말씀에 하늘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립니다. 구약의 출애굽 시대부터 있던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늘의 증거 장막 성전의 모형 또는 그림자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늘의 성전이 열리면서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세마포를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띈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네 생물 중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줍니다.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의 수종을 드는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성전에 가득하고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그 누구에 의해서도 그 재앙이 중단되지 않을 것입니다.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들어갈 자가 없으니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네, 하나님은 진실로 거룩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언제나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옛 뱀, 곧 사탄은 지금도 과거처럼 하나님에 대한 의심, 거짓된 믿음을 갖게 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이간질하고 교활한 속임수를 씁니다. 우리는 언제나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굳건한 믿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삶 가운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마지막 재앙까지 가기 전에 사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길이 있었던 것이죠. 온전히 완벽한 마지막에 이제 재앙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십오 장까지 오면서 회개의 기회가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구원받기를 몹시 원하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는 것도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에게 미리 주신 것도 이러한 멸망과 심판과 진노에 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침받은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라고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이 기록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말씀대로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아, 심판의 말씀이구나 하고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함에 우리가 들어가면 안 되겠다는 겁니다. 짐승의 그런 표를 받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주변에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만을 주님이 더 바라고 기다리십니다. 심판의 때가 임하기 전에 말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저희들이 늘 잊지 않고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심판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통해서 읽게 되는 것은 이러한 멸망에 빠지지 않게 복음을 전하라 함인데, 하나님, 저희들에게 더욱더 구원에 대한, 영혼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이 이 멸망과 진노의 심판에 이르지 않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